Astrocyte가 하는 일을 다시 보면 astrocyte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와갖고 astrocyte endfoot이 이렇게 잘 막아줘야 돼요. 이렇게 한쪽 endfoot이 이렇게 와갖고 이쪽도 잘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뭘 막아주느냐 하면 바로 glutamate spillover를 막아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brain 전체를 볼 때 이런 astrocyte나 microglia를 모르고는 지금 brain을 이야기한다는 건 넌센스에 가까워요. 자, 이렇게 해서 두 이 발이 endfoot이 자, 이렇게 나와 있다 합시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endfoot이 나와 있는 상태로 이 안에 이제 시냅스가 형성된다는 거예요. 자, 시냅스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시냅스가 어떤 식으로 형성되어 있나 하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요걸 잘 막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시냅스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런 걸 뭐라 그러느냐 하면 지금 이게 pre, 이게 postsynaptic이라 합시다. 그러면 자, 이쪽에 여기에 이제 glutamate가 봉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만나서 glutamate 뿌려지잖아요. 요거만 뿌려진다는 거예요. 일로 빠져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럼 이제 이쪽에 이제 이온 채널에서 이렇게 다 하는 거 알죠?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 더 중요한 거는 빨리 회수해 줘야 돼요. 이거 전부 다가 사실은 glutamate하고 관계 있어요. 정신병이. 그래서 이쪽에 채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버되는 거는 빨리 일로 회수를 해줘야 돼요. 일로. 아시겠어요? 그래서 일로 빨리 회수해줘야 돼요. 일로. 오버되는 거는 일로 빨리 회수해줘야 돼요. 이 채널이. 됐나요? 그럼 이런 경우를 지금 뭘 보느냐 하면 이게 낮 동안에 사실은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정상적으로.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 하면, 자, 적어줄게요. Astrocyte, 컴마하고 wake. 낮 동안에 깨있을 때 wake gene. 아, 놀랬어요. Wake gene이 깨어있는 동안에 발현되는 wake gene이 몇 개냐 하면요. 이게 물론 마우스 쪽에서 연구했을 거예요. 사람한테 어려운데 이게 396개. 396개 gene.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기서 발현되는 이 세포, astrocyte에서 발현되는 게 낮 동안에 396개 gene이 확인이 됐는데, 그러면 뭐겠죠? 이제 채널이 많이 바뀌었다는 말이죠. 무슨 말이죠? 단백질이 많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단백질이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촘촘하게 막아준다는 그 말이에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요게 깨어있을 때라는 거예요. 근데 잠잘 때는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대단한 논문이에요. 내가 봤더니. 자, 잠잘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다 빨리 그려줄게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Astrocyte가, 아이고, 이제 뭐, 한마디로 농땡이를 치고 있다는 거예요. 야들이.
그래서 안 막아준다는 거예요. 다리가 없어져 버렸어, 발이. 다리가 없어졌고, 뭐 이쪽에는 뭐 다리가 없어졌는 걸 또 나아가고 더 이렇게 허벌렁하게 이렇게 완전히 통로를 다 열어놔 버린다는 거예요. 언제? 잠잘 때. 예. 그럴 이유가 있어요. 자, 3년 전에 강의했죠. 뇌 척수에 흐르는 공간을 마련해 준다 그랬잖아요. 그게 지금 이제 논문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면 잠잘 때는 이 시냅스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지느냐 하면 이쪽에서 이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presynaptic이 이만하게 있다면 postsynaptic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애게게 야가 그냥 갓난애가 된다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이렇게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공간이 많이 확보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기 glutamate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이제 아시겠어요? 이게 전부 다 이런 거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지금 이게 지금 밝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glutamate 독성학이라는 분야가 생겼어요. 이게 glutamate 이걸 뭐냐 하면 GLU glutamate spillover라 그래요. 넘쳐나는 걸 그러죠. Spillover. 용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잠잘 동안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것도 안 좋은 거 있지만은 씻어 나가는 거예요. Brain의 부피가 줄어요. 그래서 요거를 astrocyte sleep. Sleep 때는 유전자가 몇 개냐 하면, 예, 저거 한 5분의 1밖에 안 돼요. 55개 gene 정도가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논문이 나와요. 아, 이제 고급 논문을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건 한 6분의 1이잖아요. 그렇게 줄어드니까네, 이게 탱글하게 몸 받쳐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굉장히 복잡. 그래서 이게 일로 spill over가 되고, 자, 그러면 무슨 사건이 벌어지느냐면, 이걸 종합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면, 최근에 학자들은 지금 요거는 post하고 pre하고가 대칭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대칭에 가까운 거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less heterosynaptic transmission. 무슨 말인지 알겠죠? Pre하고 post 이 두 개가 거의 크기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less hetero라는 게 차이잖아요. 차이가 적게 난다는 거예요. 자, 그럴 때는 무슨 사건이 일어나느냐 하면 이렇게 되면 바로 glutamate GLU clearance가 줄어들어요. CLEARANCE. Clearance가 뭐죠? 청소해내는 거잖아요. 청소해내는 rate가 이건 줄어들고 뭐가 올라가느냐 하면 G lymphatic. 오. 자, G lymphatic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 자, 요거 작죠. 이 G라는 게 glia를 말합니다.
Glia하고 lymph system 알잖아요. 이거 합친 말입니다. 새로 만든 말입니다. 최근에. Glymphatic은 뭐냐면 glymphatic flow. 이게 glymphatic flow. 림프에 갔던 이 flow는 이 흐름은 줄어들어요. 적게 씻어낸다는 거예요. 자, 이쪽은 뭐냐면 more hetero synaptic transmission이 일어나고 GLU는 glutamate는 glutamate를 씻어내는, 제거하는 clearance CLEARANCE. 요거는 열로들이 이거는 줄어들고 glymphatic flow는 증가한다는 거예요. 뇌쪽에 씻어낸다 이야기했죠. 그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무슨 말을 하느냐 하면 요 리듬이 있다는 거예요. 요게 정상일 경우에. 근데 이게 이 정상 상태에서 벗어나면 지금 이야기했던 이런 모든 병리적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런 말이에요.